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나심을 예수님은요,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나시지 어른들에게는 안 나타나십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키우다 보면은요, 어느 때까지 자식이 내 자식이냐면은 지금 옛날에는 조금 그래도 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갈 때까지도 엄마의 자식이 맞고 아버지의 자식이 맞아요. 그런데 사춘기라고 하는 이렇게 엄마와 부모님과 자식이 분리되는 시기가 언제냐면은 사춘기라고 하는 아이들이 머리가 커지기 시작을 하고 생각의 틀이 어머니의 생각의 틀에서 바로 이게 뭐냐면 모태에서 자궁 속에 있던 내가 엄마의 뱃속에서 나와서 분리되어서 엄마의 손에 의해서 기어다니다가 그 다음에 두 발로 걸어다니다가 그 다음에 뛰어다니는 그 시기가 딱 10살까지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요, 스스로 자기가 자립하는 시기가 도래되기 시작을 하면서 그때부터는 뭐하냐? 이제 사춘기라고 하는 바로 내 속에 있는 모든 지각들이 성장해가는 시기가 사춘기입니다. 그래서 그때는요, 모든 게 의문점이 생기는 거예요. 아, 왜 이런 엄마가 이런 생각을 할까? 엄마가 왜 이렇게 말을 할까? 그러면서 엄마와 나와 사이에 모태에서 연결되었던 그 탯줄이 삶에서 끊어지기 시작하는 게 사춘기입니다. 근데 엄마는 그것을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시험 들고 엄마가 상처받고 막 방문 잠가놓고 막 걸어잠그고 애가 자기 친구들하고 막 하면 사회성이 길러지는 시기가 바로 이 사춘기예요. 그러니까 가정에서 문을 열고 나가서 또 다른 세계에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정립해가는 게 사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정말로 나랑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면 잘 이렇게 인도되어져 가고 서로 연합을 하고 하나가 되어서 좋은 관계로 성격도 좋은 성향으로 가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욕심이 있어가지고 엄마의 그 아버지의 또 잘못된 부분을 아이들이 유전적으로 받았다든지 환경적으로 그것을 보면 그 다음에 만나는 친구들이 전혀 반대, 엄마가 아버지가 생각하지 않았던 아이들이 담배도 피고 술도 마시면서 또 여자아이들은 또 남자아이들하고 육체적인 관계도 갖고 또 남자아이들도 여자아이들하고 육체적인 관계를 가지면서 반항의 시기가 옵니다. 그 반항의 시기가 제대로 잘 지나가면 아이들이 제대로 성장의 길을 가지만 이 반항의 시기에서 잘못 가기 시작하면은 아이들이 형성이 잘못되어서 인격이 잘못되어져 가는데 이게 역으로 돌아가면 부모님이 인격적으로 형성이 잘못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성향을 그대로 아이들이 받아서 나보다 더, 엄마보다 더 나는 소심해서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지 않고 돌출하지 않았던 나의 삶을 내 자식은 나보다 더 독하고 잔인하게 나에게 복수의 칼을 가는 거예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그러니까 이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해 아래에 있는 그 모든 것은요, 우리 부모님이 내가 우리 부모님에게 했던 대로 나도 똑같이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내 자녀도 내가 우리 부모에게 했던 대로, 그러니까 이게 복도 30배, 60배, 100배로 복이 오지만 내가 부모에게 심은 대로 자녀에게도 30배, 60배, 100배로 내가 받고 있다, 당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왜 서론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태복음 18장에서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거는 애기 갓난쟁이 이런 애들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나이를 먹어서 예수를 믿는 사람도 많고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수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연세라고 하는 나이가 먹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진짜 안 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내 생각에 딱 두 개로 같이 평행선을 가요. 그래서 절대 예수님의 생각이 나를 점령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 틀이 이미 내 인생을 갉아먹고 좀먹어서 이것이 송충이도 되고 그리고 배추밭에 애벌레처럼 내 인생을 딱 갉아먹었어요. 그래서 남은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여전히 나는 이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을 점령을 하고 예수님의 생각이 나를 점령을 못하도록 내가 뭐하냐. 이 틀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세계예요. 나의 성. 그래서 이 성에서 죽어도 문 열고 안 나와요. 그게 죽은 자 살린 거 보고 앉은뱅이 일으키는 거 보고 그리고 오만 병이 다 치유가 돼도 절대 이 틀에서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나이 먹은 사람들하고는요 무슨 일을 못하는 거예요. 어르신들 죄송합니다. 다음 주는 어버이 주일인데 왜? 예수님이 굳이 왜 이렇게까지 아이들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우리에게 왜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을 가지라고 하셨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지만 정말로 순수한 사람이 있고요, 순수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속합니까? 나는 순수한 인생을 순수하다고 내가 스스로 자부를 하십니까? 내 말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서라도 설득을 시켜서 그 사람이 나한테 동요되도록 만드는 일을 우리는 하고 사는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의 말을 내가 듣고 내 나쁜 점을 고치려고 노력을 하고 애를 쓰고 사는지, 이 두 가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아이들은요, 아기 때는 들어요. 그런데 언제부터 애들이 말을 안 듣냐면 뛰어다니고 걸어다니기 시작하면 애들이 엄마가 거기 가면 다친다고 얘기를 하는데도 아가야 거기 가면 다쳐, 글로 가지마 가지마 엄마가 계속해도 끝까지 가서 뭐예요? 넘어져 보고 기어보고 아파봐야 응애 응애 막 울고 난 다음에 엄마가 거기 가라고 하면 안 가! 아파 아파 안 가 안 가! 이게 애기예요. 그런데 나이 먹으신 분들은요, 두드려 맞아도 맞는지를 몰라요. 그냥 세상 말로 말하면 만성이 되어 있는 거야, 속이. 그래서 이 길로 가면 내가 죽는 걸 알아, 본인이. 그리고 이렇게 말하면 내가 잘못됐다는 것도 알아. 그런데 인정을 안 해요. 그러니까 입으로 인정하고 맞아요. 뭐, 응? 아버지, 엄마, 누나, 오빠, 그리고 동생, 응? 내가 잘못했어. 내가 목사님, 응? 부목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제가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것 때문에 이게 잘못됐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잘못 생각을 했는데 이 부분은 정말로 내가 잘못 생각했는데 지금까지는 잘한 줄 알았더니 아, 응? 목사님 말씀 듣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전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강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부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 엄마 아버지 말씀 들어보니까 내가 잘못됐네요. 이게 순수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거 말하기 싫어합니다. 끝까지 그렇게 내가 고집피고 그렇게 말해서 실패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업신여김당하고 조롱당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그걸 고집을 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왜요? 이거는 절대 본인이 고치고, 나는 이거 놓으면 이게 이삭이거든. 이거 놓으면 나는 죽는 거야. 그러니 이거 안 놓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대로 가면 뭐 그렇게 살다 보면은 뭐 우리가 결국에는 뭐냐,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딱 두 가지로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내가 살아온 삶이라고 하면은 이미 답은 정해 있겠죠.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왜 오늘 본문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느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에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심판 때가 오면은 소돔과 고모라성, 창세기 19장의 소돔과 고모라성보다 더 유황불이 떨어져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죽는 그거보다 더 힘들고 무섭고 어려운 때가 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 그러니까 세상에 똑똑하고 잘나고 학식이 많고 그리고 경륜도 많고 인생의 연륜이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연세가 많으면 응? 다양하게 경험하는 것들도 진짜 많잖아요. 그런 그 경험이 나의 인생에 손해를 끼쳤습니까? 아니면 유익을 줬습니까? 그거 딱 두 가지만 본인이 알면 돼요. 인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까지 내 습관대로 살아서 지금 현재 나의 인생이 실패작이구나 하면 요거 바꾸면 끝나는 거야. 접시 그릇을 엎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실패인 걸 아는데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왜냐하면 내 속에는 이미 그 욕심이 꽉 쩔어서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코카콜라 회장님이 자기 피에는 코카콜라가 흐른다라고, 자기 몸속에는 피가 아니고 코카콜라가 흐른다라고 그렇게까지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카콜라에 대한 온 뜻을 다 맞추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코카콜라를 안 먹고는 못 배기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런 정신적인 어떤 그 코카콜라에 대한 지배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분은 오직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코카콜라를 먹어서 자기에게 유익이 아니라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기를 원해서 코카콜라를 만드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 부와 명예의 권력이 그에게 오는 거거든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내 영혼이 잘 되고 그 내 영혼이 잘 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그 영혼이 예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고, 그 영혼이 지옥 갈 영혼을 천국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거예요. 우리는 딱 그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순수하지 않으면 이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이 말씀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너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다치고 아프고 넘어지고 쓰러지니까 그 버릇을 고쳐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주일성수 지키는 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직장 다니는 분들은요, 유일하게 세상에서 말하는 일요일이 쉬는 날이에요. 근데 교회 와서 시간 때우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앉아있고 1부 예배 드리고 2부 예배 드리고 3부 예배 드리고 또 이따가 저녁까지 예배 드리고 그리고 하루 종일 쉬지도 못하고 교회에서 쟁쟁쟁쟁하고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도 해야 되고 그리고 영화도 보러 가야 되고 놀러도 가야 되는데 그것을 못하는 거예요. 그게 내 영혼을 위해서, 그 내 영혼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인데 우리는 그것을 안 하고 살려고 합니다. 어느 쪽이 육적으로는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놀고 술 마시고 그리고 여행 가고 그들하고 만나서 막 수다 떨고 하는 게 내가 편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것은 영혼이 잘 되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이 죽어 나자빠지는 것이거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내 영혼을 위해서 주일날 예배드리고 1시간을 투자하든 2시간을 투자하든 하루 종일 교회에 있든지 간에 이게 나의 영혼을 위해서지 하나님을 위해서도 아니고 예수님을 위해서 성령 하나님을 위해서도 아니고 목사님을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아닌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게 그게 하나님을 위해서고 교회를 위해서고 목사님을 위해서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르장머리를 절대 안 고치는 거야. 11조 감사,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별의별 소리가 다 나와요. 가짜도 많이 나오고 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하는 성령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말씀하는 게 아니라 자기 식대로 다 이야기를 해서 자기 뜻을 전해 조회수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가. 구독, 좋아요 그거 많이 누르게 하려고 별짓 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구독, 좋아요 많이 누르게 하려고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나라는 존재를 보고 야, 저 사람은 진짜 사람도 많이 알고 인맥도 많고 저 사람 이야기 들으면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다 연결시켜주면은 돈 좀 벌을 것 같으니까 그거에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누르게 하려고 인지도 좋은 사람, 하나님이 보실 때 인지도 좋은 사람이 복받은 사람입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인지도 좋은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할 일인 거예요. 그 사람이 걸어온 인생을 보면 이게 실패작인지, 나이가 60 넘어가지고 그렇게 살면은 아직도 다른 사람한테 비벼대고 있고, 그리고 남의 도움을 받아서 뭔가를 해보려고 한다고 하면 그 사람은 이제 인생의 후반부니까 내 스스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하고 내가 엮여보면은 저 사람이 무언가를 개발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좋다고 말을 하지만 세상은요, 햇성이라고 하던가? 어떤 세상에서 정부에서 인정해주는 것이 없으면 그거는 아무리 좋은 특허 발명품을 해도요, 내가 특허를 안 내버리면 다른 사람이 다 뺏어가서 법적으로 해야 나는 아무것도 받아먹을 수가 없어요.
그게 마크가 없으면 그 특허를 받지, 여기에다가 예? 자기가 내가 특허 받았다는 그걸 딱 걸어놓고 장사를 하면 사람들이 인정을 해. 요거 보고. 근데 입으로 아무리 이 사람이 이거 이야기해요. 안 믿습니다. 왜? 이 사람 쳐다보니까 인생이 실패했으니. 그런데 우리는 그 짓을 계속하고 있어요. 누가 누구를 소개하고 누가 누구를 소개하고 그렇게 해서 응? 인생에 성공할 것 같으면 뭐더러 예수 믿고 뭐더러 주일날 이러고 있어요. 그냥 가가지고 세상 가서 놀고 살면 되는 것이지. 어린아이 같은 심령을 갖지 않으면은요 절대 예수님의 동행 못합니다. 우리가 손자 손녀들 보고 그리고 이제 작은 꼬마 애들 보면은요 엄마가 하는 대로만 따라합니다. 오늘 본문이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슬기롭고, 그러니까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이거는 육적으로 내가 이것도 알고 내가 이것도 알고 내가 이것도 알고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늘의 비밀을 숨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어린아이 같은 심령을 가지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청한 자는 진짜 많은데요. 택함 받은 자는 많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이 실패작인데 어떤 사람을 그 길로 인도를 할 수 있겠어요? 제 말이 어렵습니까?
아니요.
감사합니다. 진짜 말씀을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삶에서 그대로 적용할 수 있도록 풀어서 말씀을 진짜 조심스럽게 드리는 거예요.
아멘.
인생에 이제는 더 이상 실패하지 않고 초년 고생, 중년 고생은 괜찮아요. 그런데 나이가 먹으면서 고생하는 건 그건 참 마음 아픈 일이잖아요. 부모님이 돈 있어야 자식들도 좋아합니다. 그러려면 이왕에 예수 믿는 거 그분한테 온전히 접붙여지고 올인을 해서 예수님의 마음에 흡족하게 들어버리면 예수님이 나에게 주고 싶은 거 다 주고, 내가 원하는 것은 겨우 해봤자 돈 10억일 것이고, 겨우 해봤자 집 한두 채일 것이고, 겨우 해봤자 땅 많아야 10,000평 이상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어린아이 같은 심령으로 예수님께 붙어버리면 내가 원하는 그 10억이 10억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로 일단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그리고 난 이후에 범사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울 자를 계속 붙여서 나의 삶을 윤택하게 하지만 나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까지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그물이 찢어지도록 옆에 있는 배까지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정도로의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평생의 어부였어요. 그리고 제가 그 성지순례 가보니까 잘 살았더라고요. 엄청나게 집도 진짜 커요, 그 당시에. 그런데 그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서 그 집도 다 버리고 아내도 버리고 가족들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버리고 그가 선택한 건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내버렸어요. 세 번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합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리고 실망을 해서 제자들이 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물을 밤새도록 바다에 던졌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아요. 근데 누가 와가지고 깊은 곳에 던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지칠 대로 지쳐있는 상태고 베드로를 함께 했던 모든 자들도 다 지쳐있는 상태인데 내가 밤새 평생에 내가 어부짓을 해서 어부에서 고기를 낚았던 사람이 그런 진짜 내가 대단한 사람인데 그런 내가 이 능력 있는 내가 대단한 내가 평생에 고기를 잡아서 어디가 고기가 많이 나오고 어디가 고기가 적게 나오는지를 평생을 다 아는 사람인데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못 낚았어요. 그런데 누가 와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말씀에 의지하여. 여기는 뭐예요? 자기가 그동안에 살았던 고정관념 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던 여기 오늘 본문에 말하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내가 생각했던 지혜롭고 슬기로운 것들을 다 포기를 하고 내 방법이 아닌 예수님의 방법대로 그물에 깊은 곳에 그물을 던졌더니 153마리라고 하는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를 잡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 혼자 못하니까 옆에 있는 배한테까지 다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어린아이 같은 심령입니다. 바로 어린이 주일에 우리가 이 어린이 주일을 절기로 지키는 이유는 방정환 선생님이 어린이날을 만들었잖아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즐겁고 기뻐야 돼요. 근데 언제만 우리는 기뻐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아주면 기쁘잖아요. 약간 잠깐. 그리고 병 고쳐주면 기뻐요. 그런데 내 인생에 어려움과 슬픔은 안 기뻐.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냐. 제가 주특기로 그렇게 잘하는 사람입니다.
26절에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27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마태복음 18장으로 가면 예수님이 제자들이 막 예수님께 옵니다. 1절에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육의 나이는 갈수록 먹지만 심령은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야, 저분은 진짜 순수해라는, 저는 밖에 나가서 그런 소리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목사님은 진짜 순수하다고. 그리고 진실하다고. 짠대가리를 안 굴리는데요. 제가 볼 때 짠대가리 엄청 굴리는 사람인데 놈들이 볼 때는 안 굴리는데 그분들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하여튼 저한테 순수하다고 목사님 같이 순수한 분을 못 봤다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저도 몰라요. 그냥 성령 하나님을 믿고 가다 보니까 예전엔 저도 엄청 교만했는데 지금도 뭐 교만한 건 내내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그분들이 살짝 좀 약간 맛이 가셨는지는 몰라도 헛소리를 이렇게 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나를 낮추지 않으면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없고 이 땅에서 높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 5절에 누구든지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그러니까 죄가 뭐냐? 나 때문에 상대가 화나고 나 때문에 상대가 기분 나쁘고 나 때문에 상대가 열받는 거, 그 화를 나게 하는 사람, 상대를 실족하게 하는 사람, 아프게 하는 사람이 사람에게 화가 있다는 거예요. 응? 나를 가지고 왜 그래요? 당신은 그런 말 하는 게 아니라 내 행동과 말 때문에 상대방이, 남편이, 아내가, 목사님이, 성도들이, 그리고 직장 동료들이 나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실죽하고 넘어지면 그게 나한테 화로 돌아온다 이거예요. 이게 성경이에요. 이게 어린이 주일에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어린아이 같은 심령, 우리는 착각하는 게 뭐냐면 네가 잘못해서 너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성경은 나 때문에 당신이 힘들고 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생하고 나 때문에 자녀들이 힘들고 아파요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죽을 때까지 안 돼요. 이게 우리가 아멘은 하는데요. 여러분 가짜 아멘 하지 마세요. 이 아멘은요, 그렇습니다, 옳습니다, 맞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아멘을 받을 때는 내 안에 어둠의 영도 떠나고 그리고 순종의 영이 임해요. 그런데 가짜로 아멘할 때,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잖아. 이게 정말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이 말씀을 맺는 거예요. 응? 마태복음 18장 8절에 만일 내 손이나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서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이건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이 어린이 주일에 나 자신을 돌아보고 묵상을 해야 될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어린이들은 순수합니다. 어린이들은요, 어른들이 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그런데 사람을 실족시키는 일은 가장 무서운 범죄예요. 성경은 제 말씀이 아니고. 그러니까 내 의문한 마음과 의문한 행동으로 뭘 물어보면 후딱후딱 대답 안 하고, 응? 그냥 고개 숙이고 있고, 그리고 그냥 대가리 굴려가지고 짠머리 굴려서 막, 응? 핵심적인 말 대답 안 하고 계속 상대를 실족하게 하고 마음 아프게 하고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거, 이게 범죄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러면서 비유법을 뭐 썼냐, 예수님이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면 찍어내버리라. 발 하나를 진짜 장애인 되라는 게 아니고 그 정도의 심정으로 그 버릇을 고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눈이 범죄하게 하거든 빼서 내버리라. 우리가 눈 하나 빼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센 걸로, 센 것으로. 그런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대를 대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뭐냐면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없이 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이를 위해서 대신 뭐예요? 하나님께 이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이 업신여김 당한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것이 나에게 그대로 미치는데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억울한 일 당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신원해 주신다. 대신 그것을 다 들어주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응징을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죄가 다른 게 아니에요. 나 도둑질 안 했어. 나 사기 안 쳐먹었어. 근데 가장 큰 게 거짓말이 죄잖아요. 내가 가장 큰 죄가 뭐냐면 내 속에 있는 나에게 내가 속아서 말을 헛소리하는 거. 진실을 말하지 않고 딴소리하고 있는 거. 이게 성경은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자를 악용을 하고 이용을 하고 그를 통해서 뭐를 돈을 벌어보려고 하고 그를 통해서 그 사람의 환경을 가지고 장난치는 이게 가장 큰 범죄입니다. 그 영혼이 그것 때문에 실족해서 넘어져서 예수님 떠나고 지옥 가면 어떡할 거예요. 이 어린이 주일에 정말 우리 순수한 어린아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들을 통해서 이 땅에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그리고 정말 어린아이들이 우리들을 통하여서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